한 2시간 하신 것 같네. 117 허밋이 절대 30분 만에 300만을 못 하거든요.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 일단 몇 시간 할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근데 기본 10시간 이상은 무조건 할 거고요. 벌써부터 한 개 나왔고 뭐야. 아마 그 근처쯤 하지 않을까? 11시간, 12시간? 짧아도 10시간? 그리고 드랍템은 딱히 신경 쓸 게 없습니다. 아공 10%, 그 다음에 일비 이 두 개만 보면 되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정확하게 드랍 테이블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없는 것 같아서 어떤 템이 드랍되는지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그 두 개만 보고 달리겠습니다. 뭔가 지형 자체가 썬콜한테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 보면 봐봐. 이런 게 체라가 잘 안 맞잖아요. 이런 것처럼 좋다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그렇죠? 썬콜이 이렇게 은근히 경사 있는 지역 있지 않습니까? 많이 약합니다, 얘가. 근데 또 이런 거 보면 좋아. 기가 막히게 잡잖아. 얘들도 은근히 몸박딜이 세. 1500 조금 넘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제가 광전사의 엘릭서 거의 2000개를 사왔습니다. 이 광전사의 엘릭서가 1500 라면이랑 똑같거든요. 가격도 똑같고 HP 채워주는 것도 똑같고. 근데 한 가지 장점이 있다면 150개씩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약간 루디브리엄의 알약 같은 개념이죠. 근데 알약은 좀 더 비싸잖아요. 근데 광전사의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똑같습니다. 이 뉴리프시티에 택배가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기타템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물약값이라도 나올까 그게 살짝 걱정이긴 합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돈이 벌려야 야금야금 메소를 모으는 재미가 있는데 괜히 물약값으로 본전치기 해버리면 또 파밍하는 데 있어서 좀 그렇거든요. 뭐 나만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래도 1시간 정산할 때 편하긴 하겠다. 오! 일단 20분 만에 잡템 2개. 아니 그 길드 이름부터 좀 <laughs> 저분이 이제 1비를 던지고 가셨으니까 제가 일비 줍겠습니다. 땅에 떨어진 거 있을 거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까 칭호가 없어졌네. 벌써 12월이야? 근데 전혀 지장이 없어. 어차피 칭호 같은 경우에도 스탯 초기화를 안 하고 그냥 끼고 있었기 때문에 별 차이 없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경험치 196만, 거의 200만이죠? 1시간에 42만 메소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근데 물약을 지금 243개를 썼거든요. 4만 메소 흑자. 에이, 적자만 안 보면 됐지 뭐. 한잔해. 일단 경험치 200만 했죠. 200만.
나누기 1200. 1시간에 1666마리. 거의 뭐 1700마리 정도 된다 이건데 나쁘지 않네요. 1700마리면. 바이킹에서 1시간에 1450마리 정도 잡으니까 괜찮네. 근데 1450마리 잡으려면 빡 집중해야 1450마리고 대충 하면 한 1300마리? 근데 여기는 그렇게 막 집중을 안 해도 대략 1700마리 잡으니까 괜찮네요. 일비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바이킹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여기도? 제가 여러 사이트를 조금 돌아봤는데 어디는 0.004%, 어디는 0.008%. 근데 0.008%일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펜시아는 일비 무조건 확률 낮죠. 아, 그렇게 할게요. 기대값만큼 한번 파밍을 해볼게요. 이게 울프 스파이더 일비 확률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0.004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25,000분의 1인데 1시간당 1666마리 잡으니까 거의 딱 15시간 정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파밍하는 김에 기대값만큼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아쉬움도 안 남을 것 같고. 보통 파밍할 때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뭐 기대값보다 빨리 먹는 사람도 있고 기대값보다 늦게 먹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보통 후자 쪽에 가까웠던 사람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합니다. 원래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이런 씨. 다시 측정해보니까 1시간에 48만 메소. <laughs> 별 차이 없어. 그래도 아까 2만 메소였는데 10만으로 늘었다. 근데 기타템 나오고 안 나오고가 이렇게 차이가 심하긴 하구나. 얘들은 왜 기타템 안 나오게 만들었대? 어! 좀 안 나온다 생각하니까 또 갑자기 아이템이 나와주네요. 흐름 타야지 흐름. 어? 아까 1시간에 3개 나와놓고 그 다음 1시간은 아무것도 안 나왔었거든요. 그런 흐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니 오늘따라 거탐이 왜 이렇게 많이 되지? 1시간에 한 번씩 되는데 벌써 4번째야. 하긴 컨트롤 자체가 거의 AI급이긴 해. 그래도 견제는 조금 자제하자. 너무 많이 건다 거탐을. 아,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가 잡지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이동 속도가 135지 않습니까? 이 상태로 이렇게 걸어가면 딱 여기에 착지가 되죠. 이동 속도 125인 상태에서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그럼 밑으로 떨어집니다. 어때요? 참 유용하죠? 에이 뭐 이런 거 가지고. 아, 오케이. 아 진짜 참 더럽게 안 나온다 여기. 지금 몇 개 나왔냐? 8개 나왔어. 남는 게 없다 이 말이야. 시간당 메소도 10만 메소밖에 못 버는데 이게.
어? 페라치. 그렇지. 와, 근데 오랜만에 막 7시간씩 하려고 하니까 힘들 줄 알았거든요? 할만한데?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조금 더 힘날 것 같기도 하고. 울스굴 2일차고요. 어제 아쉽게 레벨업을 못했는데 레벨업도 하고 오늘 1비도 먹겠습니다. 오케이! 레벨업 해주면서 아, 튕겼다. 아니, 12분 만에 튕기는 건 조금 에바 아니야? 아, 오늘 조금 고난길이 예상되는데요. 분명히 어제 같은 경우에는 7시간을 해도 안 튕겼거든요. 갑자기 이러네. 채널이 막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조만간 채널 변경을 하지 않을까. 근데 또 혹시 모릅니다. 왜냐면 어제도 1시간에 3개 나왔는데 그 뒤로 안 나왔던 거라서 초반에 안 나오고 후반 쪽에 좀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말하니까. <laughs> 일단 9시간이 되기 전에 아이템을 2개 더 먹는 걸 목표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러면 변경을 조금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왔네, 템이. 오, 블러드루크 잘 나온다. 혈이 뚫렸어요. 오늘 죽어보자. 근데 신기한 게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나오네. 그러면 10시간 안에 1비 안 나오면 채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월드 재입장이 채널이 없어졌어? 예? 지금 무중단했냐? 아, 아이템 잘 나왔는데 억까봐라. 예, 여러분들 월드 재입장. 뭐야 시작하자마자 좋구요. 예, 여러분들 갑자기 월드 재입장이 떠가지고 많이 놀라셨죠? 심호흡 한번 하시고. 원래 다섭 같은 경우에는 아침 8시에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갑자기 12시에 해버리니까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놀란 마음 부여잡고 남은 5시간 원테이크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울프 스파이더들한테 이야기해놨거든요. 유튜브가 뽑아야 되니까 좀 극적이게 파밍 끝날 때쯤에 하나 달라고 말해놨습니다. 약속이 된 거기 때문에 줄 거예요. 아, 또 튕겼어. 아, 아까 그 채널에 있는 울스들이랑 약속했는데. 아이씨. 일비 하나 기부했다고 생각하지 뭐. 표충하다가 팔았다 생각하지 뭐. 갑충이는 처음이란 말이죠. 삼상 아니야 이거? 오케이, 300! 나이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잠시만. 오늘 각이야. 허가. 예, 라이 어댑터 이씨. 나에게도 기적이 일어나나 싶었지만 그런 건 없어요. 네, 이렇게 울프 스파이더 15시간 파밍 끝났고요. 장비는 총 32개 나왔습니다. 여기 청갑충까지 32개 나왔고 유효득이라고는 청갑충 3상 하나밖에 없네요. 나머지는 확인해보니까 전부 다 상점행위고요. 다 팔아볼게요. 제가 1억 5,800을 들고 시작했단 말이죠. 근데 뭐 물약값 빼고 하면 450만 메소 정도 번 것 같습니다. 15시간 해가지고. <laughs> 시간당 30만 메소. 와, 빡세다 빡세. 네, 저도 광고를 받았습니다. 일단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단에 로켓 아이템 땡스 사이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리따운 여성분이 보이시죠? 네, 카라 한승현님이 광고를 하고 계시고요. 메이플 스토리 월드를 클릭하게 되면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또 신규 회원 가입 시 마일리지 1,000원이 자동 적립되고요. 보통 개인끼리 거래를 하면 사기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로켓 아이템 땡스 같은 거래 사이트를 이용하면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로켓 아이템 땡스만의 로켓 거래 특허 출원으로 100초 만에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요. 신용카드, 휴대폰, 가상계좌, 전용 계좌 등 마일리지 충전 수단이 많습니다. 로켓 아이템 땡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